오늘 레버쿠젠의 시즌 첫 패를 할 뻔했었죠. AS로마 마지막 80분 90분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 두 골 허용하면서 레버쿠젠에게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레버쿠젠은 사실은 오히려 이길 수 있을 만한 경기였고요. AS로마는 노련하고도 끈질긴 수비를 통해서 무승부를 따냈는데요. 어쨌든 무패는 뒤로하고 레버쿠젠이 우승을 향해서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유로파리그 4강 2차전 레버쿠젠과 AS로마의 경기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버쿠젠의 최근 5경기 2승 3무, 뭐 시즌 패가 없기 때문에 승 아니면 무겠죠. 그래도 뭐 3승 2무, 4승 1무 이런 느낌은 아니고 최근에 5경기 중 3번은 비겼기 때문에 시즌 무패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것에 의의를 둘 수가 있겠고요. AS로마도 데로시 감독 부임 이후에 센세이셔널한 데로시 볼을 보이다가 최근에 기세가 다소 주춤하면서 1승 2무 2패로 되었습니다. 물론 그 2패 중에 1패는 레버쿠젠에게 당한 거고요. 또 하나의 1패는 또 다른 센세이셔널한 팀 볼로냐에게 당한 1패입니다. 상대 전적은 AS로마가 살짝 앞서고 있는데요. 이 중 두 경기는 15-16 시즌에 챔스에서 맞붙었던 경기로 그 당시에는 로마가 1승 1무를 거두었고 최근 경기는 1승 1무 1패로 백중세를 거두고 있죠. 키 플레이어로는 레버쿠젠의 자카를 뽑았습니다. AS로마가 공격적으로 나올 미들진을 레버쿠젠의 자카를 필두로 한 이 미드필더진이 어떻게 상대를 할지 그 부분을 중점으로 삼아서 키 플레이어로 자카를 선정했습니다. AS로마는 0대2로 끌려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골이 필요하죠. 그리고 AS로마의 주전 공격수 루카쿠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과연 오늘 경기에서 루카쿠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AS로마의 유로파리그 결승 진출 여부 향방이 갈릴 수가 있겠죠. 자, 관전 포인트는 역시 레버쿠젠은 과연 오늘도 패하지 않고 시즌 무패를 향해 다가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역으로 말하자면 무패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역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절대 지지 않는 무적의 팀이다 라는 자신감을 계속해서 발현할 수 있는 포인트이기도 하죠. 그래서 시즌 무패라는 것은 레버쿠젠의 입장에서는 양날의 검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글쎄요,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때는 그래도 요 무패 업적 달성을 향한 이 항해가 레버쿠젠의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AS로마는 디발라가 과연 출전할지 말지 미지수였는데요. 디발라 선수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AS로마의 경기력은 많이 달라지긴 하죠. 근데 디발라 선수는 유벤투스 시절에도 그랬고 시즌 중 경기 출전 횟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부상도 꽤 많이 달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레버쿠젠 원정에서 출전을 할 수 있을지 이 자체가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과적으로는 디발라 대신 아즈문이 나와서 경기를 펼쳤고 그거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버쿠젠의 공격 컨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유기적인 off the ball 움직임을 계속 가져가면서 AS로마를 궁지로 몰아넣었는데요. 특히 중앙에서 선수들이 볼을 잡고 다른 선수들이 침투를 했을 때 그쪽으로 들어가는 패스가 굉장히 양질의 패스가 많았습니다. 그리말도 선수가 침투를 해요. 그냥 침투를 <laughs> 했을 때 볼을 주면 당연히 읽히겠죠. 그래서 이때 주변의 선수들이 계속 다른 곳으로 움직여주면서 AS로마의 다른 선수들을 혼란을 줍니다. 이때 미드필더를 위시한 공격진 그리고 수비진까지 레버쿠젠의 전체적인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다른 곳으로 계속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감으로써 빈틈을 계속 만들었다는 거죠. 레버쿠젠은 이렇게 생동감 있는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그마저도 전술적인 큰 틀 안에서의 움직임이거든요. 다만 프림퐁 선수는 워낙에 스피드라는 엄청난 개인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프림퐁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AS로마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침투뿐만 아니라 1대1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스피드를 이용해서 수비를 허물고 cutback을 이어나가던가 이런 식으로 프림퐁은 개인적인 공격을 최대한 살려보고자 하는 그런 장면도 많이 있었죠. 또 AS로마가 공격을 이렇게 들어왔을 때 수비에서 맞고 카운터를 칩니다. 이때는 최소 4명 이상의 선수가 적극적으로 앞으로 빠르게 나가면서 역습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때 이 속도가 제법 괜찮았고요. 그리고 역습을 나가는 선수들의 방향도 제각기 효율적으로 퍼지면서, 즉 동선이 겹치지 않게 퍼지면서 볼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먼저 선점을 하려고 했습니다. 자, 다음은 수비 컨셉입니다. 수비는 이 수비 자체도 좋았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인 컨셉은 전방 압박이에요. 앞에서 볼을 끊는다. 근데 스빌라르 골키퍼가 골킥을 통해서 수비수에게 먼저 연결을 하고 혹은 파레데스에게 연결을 하고 차근차근히 빌드업을 쌓아나간다. 이때는 아주 강력한 전방 압박을 구사를 하면서 볼을 나오지 못하게 했고요. 여기서 수비가 정돈이 됐다. 그래서 AS로마가 여기서 나오려고 한다. 이때는 전방 압박을 조금 줄이고 약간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에서 수비 블록을 형성했죠. 이때는 전방 압박을 엄청 강력하게 가져가진 않고 대형을 약간 유지하면서 볼을 뺏을 수 있는 기회가 오면 그때 압박을 해주는 소극적인 압박을 이뤘다는 거죠. 그 이후에 더 안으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팀 자체적으로 숫자를 통한 수비를 이뤄냈는데요. 수비 시에는 물론 그리말도나 프림퐁이 뒤로 오면서 5백을 구성을 했는데요. 이때 막는다고 해도 레버쿠젠은 언제든지 역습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볼을 뺏었다 그러면은 볼을 뺏고 천천히 빌드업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AS로마가 조금 대형이 흐트러져 있다. 이때는 또 적극적으로 앞에 있는 선수들이 빠르게 가면서 역습을 하려고 했습니다. 루카쿠와 아즈문 대인 마크를 강화를 했는데요. 사실 아즈문은 그래도 좀 덜 했어요. 아즈문은 좀 덜 했고 루카쿠를 좀 대인 마크를 강화를 하긴 했는데, 루카쿠는 어쨌든 AS로마라는 팀도 좋은 팀이긴 하지만 그 와중에 루카쿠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은 팀의 어떤 상황과 관련이 없이 스페셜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말 어메이징한 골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어메이징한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을 조금 제어를 하기 위해서 루카쿠는 그래도 대인 마크를 상대적으로 강화를 했다. 기본적으로는 좀 지역 방어를 좀 하긴 했고 대인 마크도 섞긴 섞었었는데요. 그래도 루카쿠 쪽으로는 조금 더 대인 마크를 강화를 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미리 레버쿠젠에서 잘 준비를 한 거겠죠. 로마는 루카쿠와 그리고 아즈문을 약간 투톱처럼 혹은 1-1처럼 이렇게 세우면서 이쪽으로 중장거리 패스를 통해서 공격을 하려고 했죠. 근데 이 중장거리 패스가 사실 반은 능동적이고 반은 수동적인 그런 느낌이 있긴 했는데요. 어쨌든 중장거리 패스를 통해서 루카쿠의 등지기 등의 볼 간수력 혹은 연계 능력을 활용을 하려고 했고요. 연계를 잘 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 아즈문이 서브로 받쳐주면서 볼을 받아주고 공격을 이끌어 나가려고 했죠. 이렇게 둘이서 투톱이서 앞에서 받아준다면은 이때 이미 전진이 좀 돼 있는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그리고 윙백 들을 활용해서 앞쪽에서 볼을 좀 더 소유를 하고 공격을 개진하려고 했는데요. 아즈문 선수가 조금은 뭐 볼터치나 이런 데서 실수가 있으면서 생각보다는 잘 이루어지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에게 볼을 줄 때 측면 루트를 통과를 많이 했는데요. 중앙으로도 물론 많이 도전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중앙은 워낙에 레버쿠젠의 강력한 미들진의 방어에 막혀서 일단 측면을 통해서 이쪽에서 뭐 크로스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쪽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선수에게 볼을 주고 루카쿠나 아즈문에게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측면을 한번 통한 부분이 있었죠. 이것도 반은 능동 반은 수동입니다. 워낙에 레버쿠젠이 정면 방어가 이제 좀 여의치가 않았기 때문에 측면을 통하기도 했지만 사실 뭐 AS로마가 윙백을 되게 공격적으로 쓰기도 하고 또 유사시에는 크리스탄테나 펠레그리니 등이 측면으로 빠져주면서 측면을 돕고 이런 식으로 AS로마는 애초에 측면을 좀 활용을 하려는 부분이 많이 있는 팀이기도 하죠. 그리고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를 좀 전진 배치하면서 공격을 좀 더 많이 하려고 했는데 파레데스도 유사시에는 좀 더 앞으로 나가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여의치는 않았죠. 이것도 레버쿠젠이 워낙 강력하게 역습 혹은 빌드업, 지공 상황에서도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 수비하는데 조금 더 시간을 쓸 수밖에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진을 하려고 하고 더 올리려고 하고 이런 의도는 보였지만 그게 제때때로 되지는 않았죠. 그에 따라서 AS로마도 윙백이 수비를 적극적으로 <laughs> 가담했는데 사실은 요 윙백들은 공격을 많이 했었어야 돼요. <laughs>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이 특히 프림퐁 쪽이 활어처럼 파닥파닥파닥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많이 내려오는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AS로마의 이번 경기에서 윙백은 과부하가 조금 제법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엘샤라이는 원래는 좀 공격 자원이잖아요. 거기다 수비까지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쉽진 않았었죠.
근데 어쨌든 이 윙백들이 수비에 잘 가담을 함으로써 레버쿠젠에게 실점을 정말 최소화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윙백들의 이제 수비 가담이 그래도 좀 효험이 있지 않았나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요 2실점에 그치지 않았나. 크리스탄테, 파레데스, 펠레그리니 3미들 적극적인 수비 가담. 뭐 적극적이라고 쓰긴 했는데 사실 적극적으로 수비를 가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것도 윙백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요 중앙에 있는 요 5명의 미들진이 더 적극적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었다. 그래서 수비적으로 가담하게 됐고 수비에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했다. 근데 윙백과 달리 3미들은 수비적으로는 그렇게 엄청 도움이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도움이 되는 장면도 많았었는데 레버쿠젠의 공격이 10이다 치면은 한 6 내지 7 정도는 미드필더가 잘 도와주러 내려왔는데 조금 약간 좀 정신 못 차리면서 수비 가담 좀 늦고 일부러 늦게 내려오는 건지 그런 상황 때문에 빈틈이 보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5명의 선수가 레버쿠젠에게 결국 마지막 킬패스를 계속 허용하면서 정말 위험한 지역까지 내려가면은 이때는 정말 페널티 박스 안까지 웅크리면서 여기서 최후의 수비를 해놨죠. 여기서는 이제 수비진의 활약이 특히나 컸고요. 스빌라르의 공이 엄청나게 컸고요. 그래서 AS 로마의 수비 컨셉은 요약을 하자면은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렇게 됐다라는 느낌이고, 그리고 어쨌든 전방에서 끊고 역습을 나가려고 해도 그것도 여의치가 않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최후방으로 가고 요 최후방에서 수비를 하게 되었다. 이게 원래 작전인 것 같지 않은데 결과적으로 경기 컨셉은 이렇게 되어버렸다는 느낌입니다. 우선 레버쿠젠은 AS 로마에게 0대2로 끌려가다가 나중에 후반에 골을 넣으면서 2대2로 따라붙었죠. 하지만 경기 전반적으로는 레버쿠젠이 확실히 홈의 이점을 살리기도 했고 AS 로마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AS 로마는 주로 수세적인 입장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데로시 감독은 수비에 치중하지 않고 팀을 전체적으로 공격적으로 밀어 올림으로써 레버쿠젠을 타격을 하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레버쿠젠의 홈 상황과 힘에 밀려서 어쩔 수 없이 수세에 처한 모양새였습니다. 양 팀의 포메이션은 이렇게 3백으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사실 그 경기 시작하기 전에 선발 명단 이렇게 보여주면서 포메이션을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때 AS 로마랑 레버쿠젠 전부 다 이제 4백으로 표기가 돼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 레버쿠젠과 AS 로마는요, 뭐 3백이니 4백이니 이거를 아주 자유자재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 요 안에 있는 미드필더들도 수시로 이동을 하면서 계속 계속 스위칭 플레이를 하고 유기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이 고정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말도를 뭐 풀백으로 놔도 혹은 프림퐁을 풀백으로 놔도 괜찮고요. 그 경기 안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수시로 변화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뭐 3백이다 혹은 뭐 그리말도 윙백이다, 뭐 흘로잭이 왼쪽 윙어 겸 스트라이커다 이런 걸로 확정 지을 순 없습니다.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본인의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어떻게 확 단정 지을 수는 없죠. 물론 주요 위치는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다. 그런 의미에서 레버쿠젠의 포메이션을 이렇게 그려봤고요.
AS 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치니, 은디카, 앙헬리뇨 이렇게 돼 있지만 어떨 때는 앙헬리뇨가 위로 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때 스피나졸라가 아래로 내려갈 때도 있고 파레데스가 전방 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아래로 내려가서 라볼피아나를 형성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수시로 수시로 바뀝니다. 포메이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laughs> 딱히 그렇게 많이 말씀드리지 않고 경기 내에서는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것들을 다 일일이 설명할 수도 없어요. 계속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다만 요거 하나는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레버쿠젠의 이런 유기적인 움직임, 팀 자체가 하나의 유기체로서 움직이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AS로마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요 팀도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팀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레버쿠젠에 비해서 그래도 각자 할 일이 조금 더 이 위치에서 롤이 조금 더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유기적으로 움직였을 때 그 완성도도 레버쿠젠이 앞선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레버쿠젠은 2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고 데로시 감독은 팀이 지고 있을 때 수비 강하고 한 번에 때를 기다린다 이런 타입은 아니죠. 지고 있을 때는 공격을 강화해서 이 상황을 타개하고 빨리 뒤쫓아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감독이거든요. 따라서 루카쿠와 아즈문을 전방에 배치를 하고 아즈문은 루카쿠를 약간 서브하는 느낌으로 배치를 하고, 그리고 양쪽 윙백을 더 적극적으로 올려서 크로스를 올린다거나 아니면 중앙을 통해서 더 적극적으로 앞으로 볼을 넣어주려고 했죠. 특히 루카쿠는 등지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점을 10분 활용해서 중장거리 다이렉트 패스를 많이 넣기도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또 봐야 될 거는 이 중장거리 다이렉트 패스라는 게 AS로마는 반은 적극적인, 그러니까 반은 능동적인, 반은 수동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전반 한 22분쯤에 스피나졸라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잘레프스키랑 교체를 당하죠. 잘레프스키가 이쪽을 맞고 나서부터 레버쿠젠이 분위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왜냐면은 잘레프스키가 프림퐁을 제대로 제어를 하지 못했어요. 한 전반 35분쯤경 그때쯤에 프림퐁의 속도를 제어를 하지 못하고 두 번 연속으로 엄청난 큰 위기를 맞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는 잘레프스키가 속도가 뒤처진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면서 잘레프스키가 결국 엘샤라위랑 위치를 바꾸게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고로 인해서 AS로마는 팀 전체의 초반 계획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레버쿠젠의 그 틈을 이용해서 더 적극적으로 공세를 하고 AS로마를 수세로 몰아넣게 되거든요. 이때 AS로마는 풀어 나오려고 해도 레버쿠젠의 전방 압박에 계속 막히면서 풀어 나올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반은 강제적으로 중장거리 패스를 통해서 루카쿠나 아즈문에게 연결을 하려고 했다. 그래서 잘레프스키 투입 이후에는 레버쿠젠의 AS로마를 거의 일방적으로 몰아붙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은 바로 데로시 감독의 전술적 능력입니다. 스피나졸라 대신 들어온 잘레프스키는 프림퐁을 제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엘샤라위랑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엘샤라위가 들어옴으로써 프림퐁 선수가 어느 정도는 좀 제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바로 데로시 감독의 전술적인 능력이라는 겁니다.
잘레프스키가 프림퐁에게 속도로 이겨내지 못하고 또 열심히 뛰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 이거는 이대로 가다가는 프림퐁에게 계속 측면을 공략당하고 cutback이 들어오던 프림퐁이 안으로 치고 들어와서 슛을 날리던 이거 실점하겠구나. 실점하면은 그 순간 AS로마는 결승 진출이 사실상 물거품이나 다름없죠. 선제골을 먹히게 된다면은. 그래서 얼른 엘샤라웨이를 왼쪽으로 보낸 겁니다. 이런 식으로 프림퐁을 막아냈죠. 그리고 잘레프스키 역시 오른쪽으로 간 이후에 그리말도는 오늘 프림퐁만큼의 그런 폭발력을 보이진 못했어요. 그래서 그리말도를 제어를 하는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다. 이런 부분도 경기의 재밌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였죠. 레버쿠젠은 어떤 한 선수가 볼을 잡잖아요. 예를 들어서 팔라시오스가 볼을 잡아요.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선수가 어떤 방식으로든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off the ball 플레이를 해요. 두 명 이상의 선수가요. 그렇다면은 이 선수들이 이렇게 off the ball 상황에서 움직여요. 그러면은 여기에 잘레프스키가 그리말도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따라가야겠죠. 따라 붙어야겠죠. 그리고 동시에 흘로잭 선수가 침투를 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크리스탄테든 만치니든 누군가 한 명은 신경을 써야 돼요. 그러면서 AS로마의 수비 대형이 이렇게 흔들리게 됩니다. 움직이게 돼요. 그때 팔라시오스는 이쪽으로 패스를 주던 흘로잭에게 패스를 주던 혹은 본인이 조금 더 치고 나가서 슛을 쓰던 이런 선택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레버쿠젠이 유기적이라고 하는 거고 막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중 선택지를 잘못 선택했다. 그럼 바로 빈 공간이 나오고 레버쿠젠에게 기회를 주게 되는 거예요. 가령 이런 겁니다. 그리말도, 흘로잭, 아까 그 예를 들어서 이 두 선수가 파고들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파고들었어요. 그때 잘레프스키 그리고 크리스탄테가 막으러 들어갔어요. 그럼 이 공간이 비게 되겠죠? 거기를 팔라시오스가 치고 들어가서 여기서 중거리 슛을 쓴다. 그리고 팔라시오스가 일로 들어갈 때 또 다른 선수들이 또 두 명 이상의 선수들이 또 유기적으로 움직인다. 거기서 또 선택지가 또 생긴다. 이게 반복이 돼요. 근데 여기 있던 잘레프스키가 팔라시오스 치고 들어올 것 같아. 그러면은 크리스탄테랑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일단 좀 막아보자. 이렇게 되면은 이때는 그리말도가 뒤로 빠져나가면서 빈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때 팔라시오스는 스루 패스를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AS 로마를 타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굉장히 많이 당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나가야 될 게 뭐냐면은 레버쿠젠은 팀 실수가 거의 없어요. 특히 빌드업에 있어서는요. 여기서 스루 패스를 넣어요. 이때 스루 패스가 이게 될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거지로 져요. 패스의 질이 떨어져. 그러면 막히고 역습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패스 하나하나가 굉장히 자신감이 차있고 될 거야. 아주 양질의 패스가 잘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팀 스피릿, winning mentality 이런 거랑 관련돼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잘 적재적소에 통하면서 AS로마를 괴롭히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레버쿠젠의 공격이 가장 많이 통했던 것은 바로 AS로마의 페널티 박스 바로 앞에 공간을 확보했다는 겁니다. 이 지역을 레버쿠젠의 선수들이 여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슛을 쏠 수도 있고 여기서 침투에 들어간 선수들에게 패스를 넣을 수도 있고 측면으로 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왜 공간이 자꾸 벌어졌느냐? 이 부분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삼미들이 이 지역을 커버를 못 해줍니다. 왜냐면은 AS로마는 이번 경기에서 골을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꾸 전진을 하려고 해요. 전진을 하려고 하는데 이때 크리스탄테랑 펠레그리니가 뒤로 복귀를 빨리 해줘야 되잖아요. 소수에 처했을 때는. 근데 그 복귀 속도가 늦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크리스탄테랑 펠레그리니 파레데스 잘 자리 잡으면서 막는 경우도 있었죠. 삼미들이 좀 앞으로 나갔다고 했는데 사실은 파레데스는 그래도 조금 뒤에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파레데스는 원래 수비가 그렇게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었고 경기를 조율하는 스타일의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에 대한 좀 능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레버쿠젠에게 앞마당을 여유롭게 내준 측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레버쿠젠은 앞마당에서 어떻게 했느냐? 처음엔 중거리 슛을 좀 쏠려고도 했는데 이후에는 주로 프림퐁의 침투 혹은 뭐 그리말도나 흘로잭, 호프만의 침투 이런 쪽으로 스루패스를 많이 넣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스루패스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아들리, 흘로잭, 호프만 등등 이 마지막 마무리가 너무 아쉬웠다. 아쉬움 반, AS로마의 환상적인 수비 반, 스빌라르 반, 그러면 반이 3개. 아무튼 3분의 1씩 이렇게 <laughs> 한다고 칩시다. 레버쿠젠의 공격이 메가리가 너무 없는 느낌이었어요. 물론 두 골을 성공을 시키긴 했죠. 근데 그중 한 골은 AS로마 그 만치니가 볼 맞고 이렇게 정말 불운의 자책골. 또 한 번은 나중에 교체로 들어온 스타니시치가 골을 넣은 건데 그 전에는 진짜 물론 AS로마 잘 막았죠. 잘 막았는데 와, 이거 이렇게 골을 못 넣나? 이렇게 골 결정력이 안 좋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레버쿠젠의 골 결정력은 정말 안 좋았습니다. 자, 오늘의 개인 MOM은 밀레 스빌라르 AS로마 골키퍼입니다. 사실상 스빌라르 없었으면 저는 AS로마 레버쿠젠에게 대패를 했다고 봅니다. 그마저도 두 골 중에 한 골은 이제 만치니 자책골이었기 때문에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스타니시치에게 먹힌 한 골, 그러니까 1실점인 건데 레버쿠젠이 그렇게 맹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레버쿠젠 스스로의 삽질 플러스 스빌라르의 엄청난 선방쇼가 있었기 때문에 1실점으로 틀어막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치니 자책골이 없었다면 스빌라르의 힘으로 그래도 레버쿠젠의 무패는 끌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스빌라르가 엄청난 선방쇼를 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후방에서도 빌드업을 했을 때 그래도 엄청난 실수는 거의 없었고요. 한번 위험한 적은 한번 있었긴 했지만 큰 무리 없이 그래도 안정감 있게 골을 잘 연계를 하면서 AS로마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역시 레버쿠젠은 정말 강하긴 강하다, 정말 강팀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AS 로마도 정말 이 무리뉴 때에 비해서 확실히 좋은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무리뉴 시절에 AS로마 축구를 보면은 정말 답답했거든요. 무슨 축구를 하는지 알겠는데 공격을 <laughs> 좀 너무 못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로시 감독의 준비는 잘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건 있습니다. 오늘 이 팀 승부를 가른 거는 지략 대결이라고 하기보다는 팀의 완성도 차이라고 보거든요. 그만큼 사비 알론소는 더 오랫동안 팀을 이끌고 데로시 감독에 비해서 팀을 완성 단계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감 있게 공격을 하고 또 수비도 탄탄히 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특히 파이널 서드에서 찔러주는 그 양질의 킬 패스, 위험한 패스거든요. 그거 끊기면 바로 역습이거든요. 그런 거를 아무 거리낌 없이 자신감 있게 쭉쭉 찔러주는 이런 모습들은 팀 스피릿이 탄탄한 팀이라구나라는 거를 확실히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AS로마는 이미 지고 있는 상황에다가 원정길, 그리고 레버쿠젠에 비해서는 그래도 팀이 덜 만들어져 있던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작전을 통해서 어떤 수를 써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레버쿠젠의 단단함에 결국 무릎을 꿇었고요. 그래도 지키지 않는 축구를 통해서 아, 우리 팀이 어떤 팀인가 라는 거를 그래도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